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데이터 시각화를 통한 지역 불균형 분석 및 개선 <clears throat> 방향을 제시할 Electronic Passion 팀입니다. 우선 저희 팀원 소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는 상명대학교 융합전자공학과 학생 4명으로 이루어진 팀이며 저희의 비주얼 담당 한규현 학생을 필두로 <laughs> 팀원 김범수, 그리고 팀원 이종민, 그리고 발표자 변정음으로 이루어진 구성팀입니다. 저희의 발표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수도권 인구 집중 현상 심화에 대해서 조사하였는데요. 왼쪽 자료를 보시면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0년도를 기준으로 통계청에서 수도권의 인구가 비수도권 인구를 넘어서는 크로스 현상이 나타남을 알 수 있고, 또 오른쪽 자료를 보시면 국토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수도권의 인구 심화가 점점 더 두드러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발표 순서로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공공데이터를 중심으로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며, 그리고 수집한 데이터를 Kibana로 시각화하여 분석하였습니다. 또 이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제시하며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KOSIS와 SGIS 그리고 서울 열린 데이터 광장을 통하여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며, 이렇게 얻은 공공데이터는 굉장히 많았지만 데이터 간 상관관계 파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저희는 그중 상관도가 높은 데이터들을 모아 이렇게 Elastic Cloud에 업로드하였으며, 또 Kibana를 통하여 시각화하였습니다. 저희가 시각화한 자료들을 저와 함께 같이 분석해 보시겠습니다. 최신 국내 인구 현황인데요. 서울, 경기, 인천의 인구가 파이 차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보기 쉽게 백분율로 환산하면 인구 비율의 합이 50.48%를 차지하여 인구가 많이 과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를 인구 밀도별로 차트를 만들었는데요. 1등인 서울특별시가 2등인 부산광역시에 비하여 약 4배가량 높은 모습을 보입니다. 이 문제는 지방에서 청년이 줄어드는 문제를 야기하는데요. 청년층이 모두 수도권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지방의 고령화가 심각해지는 것을 이렇게 빨간 색깔이 늘어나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상위 5개 지역의 경우 이 문제는 재정자립도 문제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상위 5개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경우 재정자립도가 55% 미만을 보여 굉장히 심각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태그 클라우드 시스템을 활용하여서 고령 인구가 높은 곳 8곳, 그리고 재정자립도가 낮은 곳 8곳을 찾았는데요.
이 중 7곳이 일치하였습니다. 또 고령인구가 낮은 곳 8곳, 그리고 재정자립도가 높은 곳 8곳을 찾았는데요. 또 이 중 6곳이 일치하여 굉장히 상관도가 높은 데이터임을 찾아냈습니다. 또 수도권 인프라도 조사하였는데요. 보급률이 수도권의 경우 약 80% 이상이고 또 비수도권의 경우 인프라의 격차가 이렇게 수도권과 적게는 20%, 많게는 40%까지 발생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기업들의 본사도 수도권에 집중되는 추세인데요. 코스피 기준 시총 32 기업의 경우 위 4개 기업을 제외한 나머지 기업이 모두 이렇게 수도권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집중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분적인 시도가 있었는데요. 신도시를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신도시가 만들어진 지 현재 30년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신도시 사이에서도 재정자립도의 차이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기업을 유치한 도시냐, 그렇지 못한 도시냐의 차이로 저희는 해석했는데요. 이렇게 거주지 내 통근자가 많은 그 지역의 경우 재정자립도가 높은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었습니다. 또 같은 지역 내에서 기업의 유무에 따라 도시의 과세 표준이 최대 10배가량 발생하는 것을 저희는 이렇게 알 수 있었습니다. 기업을 유치하지 못한 도시의 경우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일본에서 그 해답을 찾았는데요. 40년 후에는 약 인구가 40% 감소하여 미래가 그렇게 밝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은 키는 이렇게 도심지 내에 이런 기업들을 유치하는 것이었습니다. 비수도권 인구 분산을 위한 마지막 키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저희가 찾은 키는 교육이었습니다. 지방 지역에 위치한 높은 대학교 5개를 저희가 찾아보았는데요. 같은 지역이더라도 이제 이렇게 울산, 대구와 같은 지역이더라도 대학의 유무에 따라 재정 자립도가 최대 3배가량 차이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고령화 인구 또한 최대 2배가량 차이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양질의 일자리와 경쟁력 있는 학교 그리고 갖춰진 시설을 모두 갖춘 도시를 지방에 건립한다면 인구 분산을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제공해 주신 엘라스틱사와 그리고 상명대학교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저희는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